안녕하세요. 빌딩 부자로 가는 길 빌딩로드 오동협입니다.
안녕하세요. 빌딩로드의 김재영 팀장이라고 합니다.
많이 건물 사신 분들이 부가세 생각 없이 그냥 건물을 매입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간혹 계시기 때문에 제가 계약할 때도 부가세가 이렇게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드리는데, 어떤 경우에 부가세가 발생이 되고 이 부가세는 얼마를 줘야 되고 어떻게 내가 처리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얘기를 쭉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건물을 매입할 때 부가세가 발생이 되는 경우와 부가세가 발생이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부가세가 발생이 안 되는 경우는 어떻게 하면 안 되나요?
보통 포괄 양도 양수 계약이 안 되게 되면 이제 건물분 부가세를 매수인이 납부를 하게 됩니다. 보통적으로는.
그러면 포괄 양도 양수 계약이 되면은 부가세라든가 이런 거 상관없이 매입을 할 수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포괄승계라는 게 매도자가 하고 있는 임대업을 다 매수자에게 넘겨준다. 즉 임차인하고 하고 있는 임대차 계약이라든가 매도자가 직원을 채용했으면은 그 직원들까지 이 임대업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넘겨주는 경우에는 포괄승계라고 하고 부가세가 발생이 안 되는 게 맞는데, 이 모든 걸 넘겨주는 경우가 안 될 때가 있어요.
예.
그죠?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포괄승계가 안 되는 경우, 즉 건물분에 대한 부가세가 발생이 되는 경우, 첫 번째가 뭐가 있나요?
네. 건물 소유주분이랑 토지 소유주분이랑 다른 경우.
토지는 오동협 건데 건물은 김재영 거야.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생각만 해도 좋지.
네.
<laughs> 그런 경우에는 당연히 오동협, 토지주인 오동협이 가져가는 돈과 건물주인 김재영이 가져간 돈이 나눠져야 되겠죠.
예, 맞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얘기해가지고 야, 얼마 팔래? 그러면 한 50억에 팔까?
예.
50억에 이제 내놨어요. 그 누가 이제 50억에 사겠대요. 그죠? 그러면 이제 건물주인 김재영 팀장한테는 얼마 줄 겁니까? 토지주인 오동협한테 얼마 줄 겁니까? 이 50억을 가지고 나눠야 되겠죠?
예, 맞습니다.
그죠? 그럼 예를 들어서 건물값이 5억이고 토지값이 45억이다 라고 하면 5억은 김재영한테, 토지 45억은 오동협한테 줘야 되니까 당연히 나눠줘야 될 것 같고, 그러면 토지는 건물분 부가세가 없죠.
네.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부가가치세법상 면세입니다.
예, 그러면 건축물은 부가세가 있으니까, 그죠?
예, 맞습니다.
그러면 5억을 받는데 부가세 10%를 해서 5천을 더 받아야 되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 김재영 팀장은 뭐 5천을 더 받았는데 거기에 대한 어떤 서류는 뭐를 준비해 주십니까?
그 5천만 원에 대한 건물분 부가세에 대한 세금 계산서를 준비했다가 잔금일 날 이제 저희 건물을 산 매수인한테 세금 계산서를 발행해드리게 됩니다.
아, 그렇게 해서 첫 번째는 토지주와 건물주가 다른 경우에는 포괄승계를 할 수 없으니까 당연히 건물과 토지 금액을 나눠서 건물에 대해서는 부가세가 발생이 된다, 이 얘기인 거고, 자, 두 번째는 어떠한 경우에 또 건물에 대한 부가세가 발생이 되나요?
예, 맞습니다. 계약 후에 이제 잔금일 전까지 매도인이 임차인들을 명도하는 경우입니다.
아, 포괄승계를 해야 된다고 하면은 계약돼 있던 상태를 그대로 유지해서 넘겨줘야 되는데 잔금 전에 임차인들을 내보낸다고 하면 포괄승계한 임차인들을 없애는 거네요.
네. 예, 맞습니다.
매도자가 뭐 어쨌든 계약의 조건에 따라 가지고.
네.
그런 경우에도 포괄승계가 안 되니까 건물과 토지를 나눠야 되네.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는 어떠한 경우가 있습니까?
매도인이 매각하려는 건물에 두 개 이상의 사업자가 있는 경우입니다.
개인으로 갖고 있는 건물에서 임대업을 개인 이름으로 하고 있는데 자기가 자기 건물의 1층에서 뭐 커피숍을 운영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미용실을 운영할 수도 있고, 그런 경우도 다 개인으로, 개인 사업자로 만약에 등록을 하면은 그 건물의 임대업과 또 그 개인 사업자, 다른 업종의 개인 사업자가 또 존재하니까 포괄이라고 하는 거는 그 개인이 갖고 있는 걸 다 넘겨주는 건데 넘어가서는 안 되는 <laughs> 다른 사업자가 넘어간다는 얘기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아, 이런 경우도 포괄승계가 안 되니까 건물과 토지에 나누고 부가세가 발생이 돼야 될 것 같은데 이 외에도 또 있죠?
예, 좀 있습니다.
근데 너무 많이 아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17년간 일을 하면서 이 세 가지 이외에는 거의 <laughs> 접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뭐 더 세부적으로 들어가시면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요 세 가지 경우에는 건물과 토지를 나눠야 되고 건물에 대해서는 부가세가 발생이 될 수 있다. 간혹 가다가 매도자분이 일반 과세자가 아닌 경우가 있어요. 그죠?
예.
뭐 아주 규모가 작다 보니까 매도자가 간이과세자인 경우도 있었죠.
예, 맞습니다.
그럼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똑같이 이제 건물 토지 나눠서 건물에 대한 부가세 줘야 되는데 간이과세자는 부가세율이 몇 프로입니까?
네. 4%입니다. 보통 일반 과세자인 경우는 10%인데 간이과세자인 경우에는 4%입니다.
네. 그러면 이게 부가 줬어요. 그러면 나는 매수자 입장에서는 더 주고 사는 꼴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부가세만큼 더 준 거잖아.
네, 근데 결국에 나중에 환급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그 환급 절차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매수인이 잔금일날 매도인한테 부가가치세만큼 돈을 드리게 되고요. 매도인은 매수인에게 그 부가가치세 받은 금액만큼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게 됩니다.
아, 그럼 부가세 주고 세금 계산 받는 게 동시 이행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매도자는 부가세 받은 건 납부를 할 거고 매수자는 그 세금 계산을 받은 거 가지고 뭐 환급 신청하거나 부가세 계산을 하면 되네요.
예. 예, 맞습니다.
그럼 환급 신청하면 환급이 다 나옵니까?
보통 조기 환급 신청을 하게 되면 15일 이내에 부가가치세를 낸 만큼 다 환급받게 됩니다.
아, 그러면 이게 부가세 주고 납부하고 다시 환급받고, 이게 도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손해 보는 건 없는데, 누구도 이득 보는 건 없는데, 그죠?
예, 예,
손해도 안 보고 이득 보는 게 없는데 이 돈이 돌고 도네요.
예, 맞습니다.
이게 부가가치세 법에 그게 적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죠.
예, 맞습니다.
법에 있는 대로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죠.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 얘기 왜 드리냐면은 이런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이 간혹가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동협 TV를 시청하신 분들은 이 정도 내용은 아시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에 지금 여러분들 말씀을 드리는 거고, 간혹 가다가 이 부가세가 환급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예, 맞습니다.
그죠? 어떤 경우가 안 됩니까?
건물을 잔금 이후에 매수인이 신축을 위해서 부시는 경우, 그러니까 철거를 하는 경우입니다.
부가세가, 그러니까 이제 건축물이 살아있으니까 부가세를 환급해 주는 건데, 매수자가 자진해서 자기 자발적인 의사로 건물을 없앴어요. 그럼 부가세 받는 이 물품을 자기가 없앴기 때문에 부가세 받을 수 있는 권리 또한 없어졌다라고 보는 거죠.
예, 맞습니다.
그럼 부가세 환급 안 해주면 어떻게 합니까? 땡깡을 피우나요? 아, 나 환급해줘! <laughs> 이렇게 땡깡을 피워야 돼요?
그래도 못 받습니다.
<laughs> 땡깡 피워도 못 받습니까?
예.
그럼 부가세 날리는 돈이네?
예, 만약에 건축물을 잔금 이후에 철거를 하게 되면 부가세는 환급받지 못하게 됩니다. 혹시나 부가세를 환급받으셨다면 그 금액을 다시 토해내셔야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엿같네. <laughs> 그래서 신축을 목적으로 하신 분 같은 경우는 당연히 매도자에게 명도를 좀 해주세요 라고 얘기하겠고, 그러다 보면 당연히 건물과 토지 가액이 나눠지는 상태에서 부가세 줬는데 내가 건축물을 철거할 거니까 부가세 환급 못 받으니까 건물 가액을 가장 최소화시켜서 주는 부가세를 최소화시키려고 하겠네요.
네. 예, 맞습니다.
그럼 자, 여기서 건물 가액을 빵원으로 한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됩니까?
네. 건물 가액을 0원으로 하는 경우에는 부가가치세가 당연히 건물 가액이 0원이기 때문에 발생을 하지 않게 되는데요.
그러면 매수자 입장에서는 날리는 돈도 없는 거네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보통 신축을 하실 경우에는 건물가액을 0원으로 잡고 싶어 하지만 그동안에는 안 됐는데 2022년서부터는 건물가액을 0원으로 산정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제 조건이 이제 잔금 전에 건축물을 멸실하는 조건.
잔금 전에 멸실해야 돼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나는 매수자는 잔금 전에 멸실을 해달라 그래서 매도자가 멸실을 해줬어요. 그래서 건물 가액을 0원으로 한다라고 해서 됐어요.
네.
그죠? 근데 그러면 매도자는 어떻게 됩니까?
매도자는 이제 양도소득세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부가가치세법상 건물가액을 0원으로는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양도소득세는 다른 문제여서 부가가치세랑은 다른 이제 세법이 있어서 매도자는 오히려 양도소득세를 더 많이 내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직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긴 되게 조심스러운 부분이어서.
<laughs> 그거는 세무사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laughs> 자, 여러분들에게 건물에 대한 부가세가 발생이 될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부가세만큼을 환급받을 수 있는데 환급을 못 받는 경우도 있다. 이 못 받는 경우를 자기는 이제 부가세를 이제 손해를 보셔야 되니까 그 손해를 최소화시킬 수도 있다. 그렇지만 그 손해를 최소화시키는 과정 속에서 다른 분이 세금을 더 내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
네.
그거는 세무사에게 자세하게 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매매계약을 체결하면서 발생이 될 수 있는 어떤 경우의 수 중에 건물분에 대한 부가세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댓글에 대한 답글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